나는 우팔게 왜 나를 싫어하나?
두 번째가 아쉬운 게 이제 이 선생이라는 분인데, 이 선생이라는 분 오늘 뭐 결국엔 또 우시더라고요. 솔직한 제 심정은 추잡 추잡 추잡하다였습니다. 눈물도 족도 안 나는데 뭘 죄송하다고 말은 하고 있는데 우는데 눈물이 안 나. 원래 댁은 뭐 어디 대구인가 경북 어디신 것 같은데 안칠라랑 같이 열심히 하기 위해서 시흥으로 이사까지 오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원래 하시던 직장까지도 이제 그냥 관두셨다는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뭐 보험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선생 같은 분은 제가 옛날에도 보면은 본인이 방송에서 말씀을 하셨어요. 본인은 그냥 사실 직장이나 이런 것보다는 할 수 있다면 그냥 유튜브 하면서 계속 이렇게 지내고 싶다. 그리고 뭐 우파에 이념이 없는 건 아닌데 이념을 이용해서 본인이 굉장히 뭐 집회 바닥에 원래 참여를 하고 싶어 하셨던 분으로 알고 있어요. 그분이 애국이나 이런 것보다는 머니, 돈을 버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이 좋아하시지 않으실까 하는 의심이 많이 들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 인상이 좀 그랬어요. 그렇게 생각하고 봐서 그런지 뭐 중간중간에 또 무슨 뭐 통큰 누나인가 형TV님이랑 웃자 머시기 하는 모여가지고 세 분이서 방송도 하시고 집회도 하시고 그러는데, 분명한 거는 그 집회가 뭐 그렇게 활성화된 건 아니었던 것 같고 뭐 안 하시더라고요. 어느 날부터. 뭐 어느 날 보니까 이제 막 비 오는 날 막 열심히 나가셔가지고 집회도 하시는 것 같은데 잘 활성화가 잘 안 돼서 또 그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신가 보다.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이제 이 바지 사장이 누가 있고 이제 안칠라가 실제적인 오너로 활동하고 있는 gzss 본격적으로 거기다 이제 사회 보시고 하더라고요. 입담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고 해서 그분이라고 해서 뭐 안칠라랑 같이 다니면서 다닌 세월이 몇 개월인데 이게 아니다 싶었던 순간들이 없었겠냐고요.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안칠라한테 매미처럼 붙어 있었던 건 돈 벌려고 돈 벌려고 돈 벌려고 한 거 아니에요? 이 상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안칠라랑 붙어가지고 그냥 뭐 안칠라랑 친하게 지내실 것 같다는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. 소문이. 이게 만약 그게 맞다면 이 선생님은 너무 실망스러운 사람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게 궁금해요. 왜 같이 가려고 그럴까? 의리 때문에? 그대들이 생각하는 의리가 돈이기 때문인가? 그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.
나는 우팔게 왜 나를 싫어하나?